이번 시간에는 6학년 1학기 과학 5단원입니다. 빛과 렌즈에 대해서 알아보는 단원이고요. 본 강의는 티사이언스에서 제공하는 강의입니다. 이번 5단원에서는 총 8강으로 강의가 진행이 될 거예요. 먼저 재미있는 과학 부분인 0차시 빛과 렌즈로 놀이하기를 해보고요. 그 다음에 햇빛이 프리즘을 통과했을 때 어떻게 되는지, 그리고 빛이 공기와 물의 경계에서 어떻게 되는지, 그리고 우리가 물속에 있는 물체를 볼 때는 어떻게 보이는지, 그리고 볼록 렌즈의 특징과 통과한 햇빛은 어떤지 알아보고요. 마지막으로 간이 사진기로 물체를 보면 어떻게 보이는지, 그리고 볼록 렌즈가 어떻게 이용되는지 이렇게 알아볼 겁니다. 결국에 이번 시간에 배우는 거는 딱 단원명하고 단원명 그대로야. 빛과 렌즈에 대해서 알아보는 건데, 특히 여기에서의 렌즈는 두 가지가 있는데 볼록 렌즈와 오목 렌즈가 있습니다. 이번 단원에서 알아보는 거는 볼록 렌즈를 알아볼 거예요. 볼록 렌즈. 자, 그럼 이번 시간에는 그 중에 빛과 렌즈로 놀이하기 0차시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교과서 96에서 97쪽이고요. 0차시입니다. 빛과 렌즈로 놀이하기. 먼저 빛이 직진하는 모습에 대해서 알아볼게요. 1번. 빛이 직진하는 것을, 직진한다는 게 무슨 말이야? 이렇게 쭉 직선으로 이렇게 간다는 얘기야. 오케이. 이런 식으로 쭉, 왜 화살표가 양쪽으로 나오냐? 이렇게 쭉 해서 쭉 곧게 똑바르게 나아간다는 걸 직진한다고 보면 돼요. 빛이 직진하는 것을 본 경험 이야기하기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예, 무대에서 조명의 빛이 직진하는 것을 본 적이 있습니다. 이렇게 빛이 직진해서 나가는 거. 그리고 별 지시기로 별을 가리킬 때 빛이 직진하는 것을 본 적이 있습니다. 2번, 빛이 볼록 렌즈를 만났을 때 볼록 렌즈의 가장자리를 통과할 때에는 빛이 볼록 렌즈의 두꺼운 쪽으로 꺾여 나아갑니다. 빛이 두꺼운 쪽으로 꺾여 나아가요. 요게 볼록 렌즈인데 요렇게 생긴 얘가 볼록 렌즈입니다. 볼록 렌즈예요. 근데 빛이 이렇게 가장자리를 통해서 꺾인 볼록 렌즈를 통과할 때에는 이렇게 가운데 두꺼운 쪽으로 이렇게 꺾여 나아갑니다. 반대로 이 아래에 있는 것도 마찬가지로 볼록 렌즈를 통과할 때는 빛이 볼록 렌즈의 가운데 두꺼운 쪽으로 이렇게 꺾여 나아가는 거예요. 그런데 볼록 렌즈의 가운데를 통과할 때에는 빛이 꺾이지 않고 그대로 나아갑니다. 꺾이지 않고 그대로 나아갑니다. 그대로.
언제? 가운데를 통과할 때. 아까는 가장자리를 통과할 때였어요. 이렇게 가운데를 통과할 때는 꺾이지 않고 그냥 그대로 이렇게 빛이 나아간다고. 아, 빛이 원래 직진해서 나아가는데 볼록 렌즈를 통과할 때는 꺾여 나아가거나 그대로 나아간다는 얘기예요. 근데 볼록 렌즈의 가장자리 통과할 때는 꺾여 나아가고 가운데를 통과할 때는 빛이 그대로 나아간다. 이렇게 기억하시면 됩니다. 요 내용이 매우 중요해. 이번 단원 전체에서 이 내용이 계속 반복적으로 나오니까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자, 탐구 활동을 볼게요. 빛이 닿는 위치 바꾸기 놀이하기, 준비물, 스크린, 숫자판 뭐 이렇게 쭉 있고요. 읽어보시고 탐구 방법을 볼게요. 스크린에 숫자판을 붙여. 이렇게 스크린에 아래 여기 이렇게 숫자판을 붙입니다. 그리고 책상 위에 놓은 다음에 레이저 지시기란 버튼을 누르면 레이저 빛이 나갑니다. 레이저 빛을 나가게 하는 게 레이저 지시기야. 그래서 이 레이저 지시기를 스탠드에 고정 집게로 고정합니다. 이렇게 스탠드에 고정 집게로 이렇게 고정을 해서 이게 레이저 지시기입니다. 그리고 레이저 지시기의 빛이 숫자판에 0에 닿게 맞춥니다. 이렇게 숫자판에 0에 닿게 이렇게 맞추고요. 2번 레이저 지시기와 스크린 사이에 볼록 렌즈를 넣은 다음, 이렇게 볼록 렌즈를 넣은 다음 볼록 렌즈를 조금씩 움직였을 때 숫자판에 닿은 레이저 지시기의 빛이 어떻게 움직이는지 관찰합니다. 자, 볼록 렌즈를 조금씩 움직였어. 당연히 볼록 렌즈가 이렇게 있다면, 가장자리로 갔을 때는 가운데 볼록 나온 부분으로 이렇게 꺾여 나갈 거고, 위에서 배웠습니다. 가운데 부분으로 갈 때는 그대로 나아가겠지. 이렇게 배웠어. 자, 그래서 이거 어떻게 움직이는지 지금 가장자리 쪽으로 빛이 나아갔죠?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꺾여 나가는 거야. 볼록 렌즈 가장자리 쪽으로 갔으니까. 3번 한 사람이 숫자를 말하면 다른 사람은 볼록 렌즈를 움직여 말한 숫자의 레이저 지시기의 빛이 닿게 하는 놀이를 해봅시다. 이렇게 돼 있는 거예요. 그래서 한 사람이 1번 그랬어. 그럼 볼록 렌즈를 움직여가지고 레이저 지시기 빛이 이렇게 아 1번으로 꺾이는구나. 이렇게 갔다가 이렇게 하는 활동을 하는 거예요. 이 활동을 통해서 우리는 위에서 선생님이 설명했던 내용을 알 수 있게 됩니다. 탐구 결과 1번 레이저 지시기와 스크린 사이에 있는 볼록 렌즈의 위치에 따라 레이저 지시기의 빛이 숫자판에 닿는 위치가 바뀝니다. 2번 레이저 지시기의 빛이 볼록 렌즈의 가장자리를 통과할 때는 빛이 볼록 렌즈의 두꺼운 쪽으로 꺾여 나아갑니다. 레이저 지시기 빛이 볼록 렌즈의 가운데를 통과할 때는 빛이 꺾이지 않고 그대로 나아갑니다. 이렇게 기억하시면 됩니다. 앞에서 배운 내용이죠. 자, 그래서 활동을 해볼 거야. 요거는 그냥 활동이고 이 뒤에 앞으로 좀 더 자세하게 이 내용을 배울 겁니다. 이해되셨죠? 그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첫 번째 0차시 강의를 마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